받는 역사요, 변화되는 역사요, 회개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뭐지 위급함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상이 혼란스럽고 이념이 분쟁되어지고 정치적으로 혼란하며 경제적으로 위기를 닥쳐서 아버지 하나님 심히 불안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여 정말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의인 열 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스라엘의 마병이요 국방이 엘리야의 기도와 엘리사의 기도가 됐던 것처럼 저희들의 기도가 이 나라를 지키는 기도요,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음을 사, 아버지 하나님 사수하는 기도요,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복음이 아버지 마음껏 선포되는 보장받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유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아버지 견고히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지선협을 세우시고 모든 산하기관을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날마다 힘쓰고 애씁니다. 예배를 아버지 쉬지 않고 드립니다. 기도회를 날마다 갖습니다. 저희들이 드리는 기도회와 예배를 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어제와 오늘 연이어서 능력 선교교에서 행사를 하고 있사오니 능력 선교교의 부흥의 불길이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으로 아버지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들어오는 영혼 영혼마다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세우신 강사 목사님 위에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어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아버지 다시금 주님의 아버지 원하시는 그 아버지 뜻
아멘.